자, 그래서 봐봐. 지금 탄화수소 가는 특징이 뭐니? 지금 다 탄소 원자, 탄소 원자야. 탄소 원자 하나와 결합한 탄소 원자가 없대. 여기서 중요해. 뭐가 없는 게 키지, 키. 또 마찬가지로 탄소 원자 세 개와 결합한 얘가 없대. 그러면은 우선 봅시다. 어... 탄소가 네 개일 건데, 그럼 그렇다는 얘기는 뭐니? 얘는 지금 봐봐라. 만약에 가장 기본 구조인 요거를 보면 얘는 뭐야? 탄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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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소라고 할 때 얘는, 얘는 뭐니? 탄소 원자 한 개와 결합한 탄소 원자야. 얘는 뭐니? 주변에 탄소 원자 두 개와 결합한 탄소 원자. 얘는 뭐니? 탄소 원자 또 주변에 얘는 하나와 결합한 탄소 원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말단에 뭐가 있으면 어때? 여기가 절대 영이 될 수가 없지. 그지? 또는 탄소 원자 세 개와 결합한 건 이거는 뭐 지금 어때? 탄소가 네 개니까 이런 구조가 없다는 뜻이야. 그지? 이런 구조가 없다는 뜻이야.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니? 지금 얘랑 얘가 문제인데 얘는 지금 탄소 원자 한 개와 결합한 탄소 원자 수인데 없다고 했잖아. 얘는 상관없고, 그럼 얘와 얘를 이어볼까? 그럼 봐봐라. 가 같은 경우는 어떤 아이디어냐면 요거 때문이야. 탄소 원자 한 개가 있으려면 말단에 존재하는 탄소가 없어지려면 말단이 없어야 돼. 그렇다는 얘기는 어때? 요거 요거 연결하면 어떻게 되니? 고리가 되지 않겠니? 고리가 되면 자 봐봐. 여기에 수소 두 개 붙은 거지, 그지? 탄화수소야. 탄화수소를 그릴 때는 주로 수소는 생략한단 말이야. 이게 결국 뭐와 같은 거야. 이렇게 생긴 거지. 그럼 봐봐. 이 탄소는 주변의 탄소 두 개와 만났어. 아, 두 개와 결합하고 있어. 그래서 얘는 지금 구조가 어떤 구조냐면 요렇게 생긴 탄화수소야. 그렇게 되면 얘는 뭐여야 되니? 탄, 다 모든 애들은 다 어때? 양쪽에 탄소 두 개씩을 결합하고 있지. 그래서 여기는 사가 나오고 얘 지금 뭐니? 어떻게 생긴 거야? 고리 하나짜리지? 고리 한 개면 포화도는 일이고 고리 한 개고 지금 탄소 네 개, 각각 탄소마다 수소가 두 개씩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돼. 그러면은 여기서 봐봐. 분자식이 같다고 했으니까 모든 애들은 다 어떤 구조니? 씨 사 에이치 팔 구조야. 그리고 내가 쓰는 degree는 포화도는 일이야. 그럼 포화도가 일인 거 한번 찾아보자. 지금 얘가 봐봐라. 다 이런 애들인데 가는 우선 찾았어. 가는 뭐? 고리 하나짜리야. 고리 한 개인 탄화수소야. 그럼 나는 뭐니? 지금 포화도가 일이려면 고리가 한 개거나 또는 뭐니? 이중결합이 하나거나.
요 구조는 포화도가 일인 구조는 몇 개 그릴 수 있니? 요거 고리 하나인 거 그릴 수 있어. 또는 요렇게 생긴 것도 그릴 수 있어. 맞니? 그 다음에 고리 하나, 고리 하나, 그치? 또는 얘는 어떻게 되니? 이중결합이 하나려면 사슬이면서 이중결합이 하나. 또 사슬이면서 이중결합이 하나, 사슬이면서 이중결합이 하나. 얘는 뭐 얘나 얘나 같은 거지, 그치? 봅시다. 가는 이미 결정이 됐고, 그 다음에 나를 한번 볼게. 나는 보니까 탄소 원자, 어, 여기는 영이 여기 있네? 탄소 원자 두 개와 결합한 탄소 원자의 수가 없어. 그렇다는 얘기는 얘 입장은 봐봐. 얘는 여기 탄소인데 주변에 탄소 탄소 있어. 얘 안 돼. 지금 얘도 얘도 안 돼. 그치? 여기 있으면은 탄소가 주변에 두 개. 안 되지? 그러면 어때야 되겠니? 아, 가운데 들어있으면서 양쪽에 가운데 들어있는 탄소가 없다는 뜻이야, 나는. 그러면은 가운데, 그러니까 가운데 들어있으면서 양쪽에 탄소가 하나씩 껴, 결합돼 있는 구조는 아니란 뜻이야. 얘도 지금 탄소 주, 옆, 옆쪽에 탄소 두 개 있지. 그래서 얘밖에 안 되겠네. 여기 가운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어서 얘는 지금 주변에 맞니? 주변에 얘는 세 개가 탄소가 들어있랑 결합된 거, 각각 말단에는 한 개의 탄소와 결합된 거지. 얘 구조는 지금 보니까 얘인 것 같은데? 얘지? 맞니? 그러면은 탄소 두 개와 결합된 건 없고, 그 다음에 보자. 탄소 원자 세 개와 결합된 거는 여기 하나 있지, 맞지? 그럼 이제 요건 A는 뭐가 되니? 탄소 원자 각각 하나와 결합된 애들은 하나, 둘, 셋이니까 요거는 삼이 되겠네? 그래서 우선 요 지금 씨 포 에이치 팔 저기 포화도가 일인 구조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그 중에서 얘는 이미 가로 결정, 그 다음에 얘는 이미 나로 결정. 이제 다만 찾으면 될 거야. 다를 봅시다. 지금 탄소 원자 세 개와 결합된 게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기본 구조 틀은 요렇게 탄소에 들어있으면서, 맞니? 들어있으면서 어, 그 다음에 탄소 원자 두 개와 결합된, 아, 얘도 되는구나. 얘도 봐봐라. 탄소 원자, 잠깐만.
아까 이거는, 아, 아까 이거는 안 됐던 게 요거 때문에 걸렸지? 탄소, 아니, 저기, 저기. 요거 때문에 걸렸지. 탄소 원자 두 개와 결합된 탄소 원자, 요, 얘 기준으로 봤을 때 탄소 원자 두 개와 결합된 탄소 원자 수가 있어서 안 됐는데 지금 뭐 찾는 거냐면 무슨 얘기냐면 자, 봐봐라. 요거 있지. 탄소 원자 세 개와 결합된 탄소 원자의 수가 있다는 뜻은 요런 형태가 존재한다는 뜻이야. 근데 저런 형태가 존재하는 거는 여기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되니? 그치? 이게 되지? 그래서 여기 C 있고 지금 얘가 단 거 같아. 그래서 맞는, 그지? 당, 다지? 그러면 어때야 돼? 탄소 원자 한 개와 결합된 애는 탄소 원자 한 개와 결합된 애는 요거밖에 없지? 그래서 여기는 일이 될 거고, 맞아? 그 다음에 탄소 원자 두 개와 결합된 애는 탄소 원자 두 개와 결합된 애는 지금 요거, 그치? 여기 여기 양쪽에 또 요거, 맞지? 그 다음 탄소 원자 세 개와 결합된 애는 가운데 있는 애. 그래서 여기는 두 개가 나와. 그래서 지금 우선 문제를, 구조를 다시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된 거야? 각각의 A, B, C, D 다 찾았고 지금 가의 구조는 요렇게 생겼어. 나의 구조는 요렇게 생겼고 다의 구조는 어떻게 생겼니? 삼각고리에 가지가 하나 달린 구조야. 됐니?